지금까지는 이렇게 하면 좋아요, 이게 효과 짱이었어요. 오늘은 반대로 스킨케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여러분, 이 내용이 정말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인데요. 피부결 정리를 제대로 해줬어도 흡수율이 낮은 제품을 선택하면 말짱 도루묵. 저 이렇게 조합으로 처음 써본 날 진짜 극락 같잖아요. 이게 내가 쓰던 팩이 맞나 싶을 정도로 피부에 쏙쏙 흡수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아무따 세수하듯 바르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빨개지잖아. 안녕하세요, 쭈링이들 지유입니다. 쭈링이들, 제가 또 오랜만에 스킨케어 꿀팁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근 1년 전부터 완전 뒤집어진 그런 트러블 피부로 살다가 지금은 사실 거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역대급 피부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정말 가끔씩 뾰루지 하나 두 개 정도 나는 편이고요. 그래서 사실 지금까지는 스킨케어 이렇게 하면 좋아요, 이게 효과 짱이었어요 하는 것들만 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오늘은 반대로 피부가 진짜 좋아지고 싶으면 스킨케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하는 내용들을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실제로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들을 정말 꾸준히 잘 지켰었는데, 제가 트러블 피부를 극복하고 이 정도로 피부 상태가 굉장히 많이 좋아졌었잖아요. 근데 그 후에도 더더 열심히 관리를 했더니 요즘에는 정말 극복된 피부에서 훨씬 훨씬 더더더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전달드리는 내용들은 정말 머리에 꼭꼭 새겨주시고 메모하시면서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가장 첫 번째는 심한 염증이 올라온 화농성 트러블에 바르는 과한 스킨케어입니다. 여러분, 트러블에도 종류가 정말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여드름 종류 중에서도 가끔씩 올라오는 왕건이 화농성 여드름들은 정말 극도로 예민한 상태에다가 그 주변 조직이 굉장히 많이 망가져 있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 위에 스킨케어를 쌓아줘서 모공을 막는 것보다는 그 부분에 스킨케어를 생략하고요. 여드름 연고나 스팟 패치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런 케어들로 통증이나 붓기가 빠르게 줄어들었을 때 진정 성분이 들어있는 스킨케어를 함께 사용해주시면 그 효과가 훨씬 더 빠르고요. 그 부위에 부작용이 날 확률을 훨씬 더 줄여줍니다. 두 번째는 스킨케어 소화 못하는 피부에 무작정 바르기만 하지 않기. 여러분, 이 내용이 정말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인데요. 보통 트러블 피부인 분들이 피부 결 정리나 각질 제거를 할 때 이렇게 닦아내거나 문지르는 제형이 대부분들이라 피부에 너무 자극이 갈까봐 걱정돼서 아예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잘못된 생각이더라고요. 제가 트러블 극복을 하면서 아니 이 좋은 성분들은 내 얼굴에 때려박는데 왜 도대체 안 나아지지? 이런 생각을 엄청 많이 했었거든요. 정말 화가 날 정도로 이해가 안 갔었는데 그 이유가 바로 피부 결 상태, 각질 상태, 그로 인해서 흡수되지 못하는 스킨케어에 있더라고요. 특히나 저 같은 건성 트러블 피부이신 분들은 이게 정말 정말 큰 영향을 끼치는데요. 저희가 유튜브나 광고에서 보는 트러블에 좋다는 성분들을 피부결 정리, 각질 제거가 제대로 되지 않은 각질층 위에 올리게 되면 이 트러블에 좋은 엄청나게 좋은 성분들이 이 피부 안까지 도달을 하지 못하고 이 피부층 위에 겉돌게 되는 거거든요. 결국은 피부 속은 건조하고 예민한 상태인데 피부 겉은 수분은 날아가고 유분막만 남아서 모공을 막고 피부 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게 만듭니다.
그래서 트러블이 더더 악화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피부결, 각질 제거가 제대로 된 피부 상태를 만드는 게 첫 번째 중요한 요소일 것 같고요. 플러스 그만큼 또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피부 속까지 제대로 흡수가 되는 제품을 선택하는 거예요. 피부결 정리를 제대로 해줬어도 흡수율이 낮은 제품을 선택하면 말짱 도루묵이니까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사용해본 스킨케어 중에서 특별한 날 케어 용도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데일리로 스킨케어 단계에서 같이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이 있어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하거든요. 바로 VT 코스메틱의 리들샷 100입니다. 저녁에 세안하고 첫 단계에 바르는 스킨케어 제품인데 피부 흡수율도 정말 뛰어나고 피부 결 개선까지 같이 해주는 정말 정말 신박한 그런 친구거든요. 정말 그냥 데일리하게 쓸 수 있는 촉촉하고 수분감 많은 가벼운 에센스 제형이거든요. 딱 스킨 바르고 첫 단계에 쓰기 좋은 느낌? 이 안에 마이크로 사이즈 형태의 시카 니들이 들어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니들, 네, 바늘 맞습니다. 그런데 진짜 바늘이 아니라요. 실리카라는 천연 미네랄 성분을 정제시켜서 저 같은 트러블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시카 성분을 이렇게 함침해서 만들어진 정말 미세한 마이크로 사이즈의 피부에 흡수되는 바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발라보면 피부가 따끔따끔합니다. 그래서 처음 사용해보시는 분들은 오, 약간 뭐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는데 이 따끔따끔한 과정이 저희 피부 안까지 유효 성분들이 잘 흡수될 수 있게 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해요. 처음에는 스킨케어 하듯이 가볍게 발라주고 니들이 잘 스며들도록 먹여주는데 진짜 이게 평소에 수분 진정 세럼 에센스 바를 때랑은 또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훨씬 피부에 뭔가 착 먹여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제가 진짜 신기했던 게 제가 이 제품을 스킨케어 첫 단계에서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그 위에 바른 에센스나 크림, 팩 같은 게 평소보다 훨씬 더 잘 먹고 수분감도 훨씬 오래가는 거예요. 그래서 스킨케어 첫 단계에 이 리들샷 100 써주고 그 위에 팩을 올려주잖아요. 저 이렇게 조합으로 처음 써본 날 진짜 극락 같잖아요. 이게 내가 쓰던 팩이 맞나 싶을 정도로 피부에 쏙쏙 흡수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시카 니들이요. 이 피부 속에서 작용을 하면서 피부 결 개선도 같이 해주는데요. 진짜 이 부분 때문인지 제가 트러블 말고도 제 피부에서 또 하나 고민이 건성 피부라면 피할 수 없는 피부 거침이었거든요. 처음으로 이 제품을 딱 한 번만 발랐는데 피부결이 완전 많이 부드러워지는 거예요. 특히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목 부분에 아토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위에 항상 거칠거칠하게 각질이 쌓여 있었는데 이 부분도 지금 손으로 만져보면 완전 거친 거 하나도 없이 완전 완전 부들부들합니다. 약간 저희가 스킨케어 할 때 피부에 평소보다 좀 잘 먹고 싶다 할 때 뷰티 디바이스 기기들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걸 쓰지 않았는데 쓴 것 같은 느낌. 제가 이게 눈으로 보는 것만 좋은 건가 싶었는데 공식몰에 이렇게 스마트폰 현미경으로 B&A 후기 올려주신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VT 리들샷이 니들 함량에 따라서 100, 300, 700으로 나뉘는데요. 저는 피부가 워낙 얇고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뷰티 디바이스들도 항상 가장 낮은 단계로 사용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함량이 가장 낮은 100을 사용했을 때 가장 부담이 없고 매일 사용하기 가장 좋았던 것 같고요. 아, 뭔가 진짜 나 오늘 제대로 케어를 해보고 싶다 할 때는 300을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리들샷 300은 흡수량이 훨씬 높아지다 보니까 따끔따끔한 느낌이 더 강하지만 그만큼 피부에 스킨케어가 쫙 흡수돼서 수분감도 많이 나고 다음날 화장 진짜 잘 먹어야 하는 날 쓰면 정말 좋더라고요. 하지만 저 같은 얇은 피부들은 맨날 맨날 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따끔거림이 느껴지는 제품인 만큼 얇은 피부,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처음부터 막 강한 효과를 기대하겠다 하면서 700 이렇게 바로 도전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가볍게 100으로 테스트를 해보시다가 점차 함량을 늘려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나에게 맞는 제품을 찾아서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제대로 피부가 흡수할 수 있는 컨디션을 잘 만들어두고 흡수가 높아지게 만들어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 생각을 하는데요. 요즘 이거 쓰고 제가 피부결이 진짜 너무 많이 <laughs> 좋아졌어가지고 궁금한 쭈링이들은 한 번씩 테스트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세 번째는 세수하듯 바르는 스킨케어입니다. 쭈링이들 이거는 그냥 아무따 세수하듯 바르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어떤가요, 쭈링이들? 제가 진짜 평소에 홍조 관리에 정말 미친 사람이잖아요. 진짜 조금만 더워도 조금만 운동을 해도 이 정도로 홍조가 정말 심해지는 사람인데 운동을 하지 않아도 정말 좋은 스킨케어를 발라도 홍조가 올라오는 순간이 바로 이 순간입니다. 저희 손에 열감이 정말 많고 뜨겁거든요. 근데 이렇게 뜨거운 손으로 얼굴을 박박박박박 문질러서 스킨케어를 해버리면 일단 이 손에 있는 열감이 미친 듯이 얼굴에 올라오면서 얼굴이 뜨거워지고 추가로 마찰 열까지 생기면서 피부 온도가 급속도로 올라가게 돼요. 근데 저희가 항상 스킨케어는 차가운 상태에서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피부 열감이 올라가면 트러블이 증식하기 좋은 환경으로 바뀌고 피부의 수분감은 빠진다고 제가 항상 항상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 문질러서 스킨케어를 해주시면 안 된다는 거고, 추가로 이렇게 물리적인 힘으로 얼굴을 박박 문지르면 피부 결이 손상되면서 피부 장벽까지 같이 무너질 수가 있어요. 네 번째는 스킨케어 안 하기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싶을 순 있는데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이 얼굴에 뭔가 올리는 것 자체가 좀 부담스러워서 스킨케어 자체를 안 해버리거나 귀찮다고 아침 세안, 저녁 세안을 건너뛰게 되면 일단 첫 번째로 모공 속 노폐물이나 각질이 제대로 제거되지 않기 때문에 피부가 숨을 쉬지 못하기 때문에 트러블이 만들어지는 좋은 환경이 되고요. 언니 저는 스킨케어 안 하고 세안 안 하고 자니까 얼굴이 반들반들 건조하지도 않고 너무너무 좋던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피부에 수분감이 채워져서 건조하지 않은 게 아니라 피부가 수분감을 못 채워주니까 유분을 미친 듯이 뱉어내서 건조하지 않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결국은 저희 피부 속은 완전 건조하고 피부 겉은 번들번들 유분감으로 쌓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러블 피부일수록 아침 세안, 저녁 세안 꼼꼼하게 해주셔야 되고요. 스킨케어도 건너뛰지 마시고 속수분 제대로 채워주는 단계, 진정시켜주는 단계, 보습 단계를 제대로 지켜주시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네, 쭈링이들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스킨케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하는 것들에 대한 꿀팁을 좀 알려드렸는데요. 요즘 제가 정말 역대급 피부 니즈를 겪고 있어서 정말 마음이 <laughs> 너무너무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꿀팁들 말고도 최근에 쓴 제품들 중에서도 정말 정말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앞으로 또 추천템으로 많이 많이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준 쭈링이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